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습한 날씨로 고생이 많으실 텐데요. 특히 농사 짓는 분들은 최악의 상황일 텐데 날씨가 그러니 어쩌겠습니까? 잘 견뎌봅시다. 오늘은 각종 과일을 맛있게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단 것을 많이 좋아하는데요. 과일의 당도가 약하면 정말 싫습니다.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날 정도죠. 근데 아쉽게도 오래전부터 맛있는 과일을 정말 먹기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사과도 물 마시고 귤도 물 마시고 참외도 물맛, 또 수박도 물맛, 심지어는 저 바다 건너온 각종 견과류, 땅콩이나 호두 같은 것도 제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오렌지는 또 시기만 하고, 모든 게 다 이게 맛있는 게 먹기가 어려워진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물론 비싼 것은 당도가 좋고 그렇지만 가격이 좀 부담되니 또 쉽게 손이 안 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맛없는 과일을 먹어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왜 과일들을 키우면서 이렇게 맛이 없게 키우게 되는 걸까? 왜 과일들이 이렇게 맛이 없는 걸까? 왜 맛없는 과일들이 많이 나오는지 그 이유를 저는 과수원을 보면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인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과수원을 보시면 대부분이 다들 제초제를 이용해서 아주 깔끔하게 풀을 정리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 마을에 복숭아나 배를 많이 하는데 대부분이 제초제를 이용해서 풀을 다 죽이고 키우더군요. 그리고는 거기에다가 달랑 비료만 잔뜩 부어주는 거죠. 그러니 과일은 멀쩡한데 한결같이 물맛이 대부분입니다. 결국 과일을 맛없게 키우기 위해서 풀을 죽이고 비료를 주는 상황이 된 건데요. 잘 아시겠지만은 과일이 맛이 좋으려면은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충분한 거름을 주면은 당연히 맛이 있죠. 근데 거름은 겨우 그냥 생색내듯이 주고 반대로 하니까 맛이 있을 리가 없는 거죠.
자, 얼마 전에 TV 보니까 전국에서 당도 최고의 복숭아 생산하신 분이 있는데 이분의 비결이 뭐냐면은 매년 대량의 소똥을 퇴비로 1년을 숙성을 시킨 다음에 넉넉히 뿌려주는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보니까 복숭아에서 당도가 아주 철철 넘치는 게 보이더라고요. 제초제를 치고 비료를 주고도 맛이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거름을 주지 않더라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비료는 주지만 풀은 죽이지 않고 자라면 베어주면서 키우면 당도가 좋아집니다. 이상하죠? 풀이 귀찮아서 제초제로 다 죽이는데 풀을 죽이면은 과일이 맛이 없고 풀을 죽이지 않고 키워서 베어주면 당도가 높아지고, 이상한 현상 같지만 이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맛있는 과일을 키우는 방법은 제초제만 안 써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고 좋은 방법을 모르고 반대로 농사를 하시면서 맛이 없다고 하니까 아이러니한 일이죠. 자, 맛있는 과일 키우는 방법은 별게 없습니다. 제초제를 치지 말고 풀을 키우면서 자라면 베어주고, 그리고 비료만 어느 정도 주면은 과일은 저절로 매년 점점 더 맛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오늘은 과일을 맛있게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요. 정말 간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1년, 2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절대로 후회를 안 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